복음을 흐리게 하는 것이 많이 있습니다. 복음을 복음으로서 잊지 못하고 복음 자체를, 그 가치를 다른 것으로 훼손하는 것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인간의 지혜는 복음이 될 수 없습니다. 인간의 지혜는 지혜일 뿐입니다. 복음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인간의 지혜와 같아질 수가 없지요. 인간의 지혜는 인간의 지혜일 뿐으로서 참된 자유를 줄 수가 없고 참된 평안을 주지도 못합니다. 그것은 복음만이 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마치 인간의 지혜를 복음인 양, 이것이 복음이다 라고 말하고 다니면은 복음의 가치를 훼손하는 것입니다. 인간의 지혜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게 하지 못합니다. 그것은 복음의 능력일 뿐이지 인간의 지혜는 결코 사람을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만들어낼 수가 없습니다. 사람의 지혜는 단지 사람의 추종자가 되게 할 뿐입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그랬습니다. 어떻게 말하냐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오늘 본문의 말씀도 보시게 되면 제자들에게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왜 당신의 제자들은 손을 씻지 않냐? 먹을 때. 먹을 때 왜 당신의 제자들은 손을 씻지 않냐? 이렇게 말하면서 그게 바로 장로들의 전통을 범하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비난을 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손을 씻고 먹는 게 좋은 겁니까? 나쁜 겁니까? 좋은 거죠. 좋은 거예요. 손을 씻고 먹는 건 막을 사람이 없고 손을 씻고 먹는 건 나쁜 것이 아닙니다. 우리 건강에도 참 좋아요. 그러나 그게 복음은 아닙니다. 좋은 거지만 복음은 아니라는 거예요. 좋은 걸 복음처럼 말하면 안 됩니다. 이걸 분별할 수 있어야지 돼요. 이거를 분별해야 될 뿐만 아니라 거기서 멈춰서도 안 되고 그거를 마치 복음처럼 말하고 다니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게 마치 사람에게 없어서는 안 되고 그게 마치 사람의 영혼을 구원할 듯이 말하고 다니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바리새인들은 마치 손 안 씻고 먹는 게 큰 죄가 되는 것처럼 말하고 다니고 있어요. 이게 하나의 전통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왜 이 장로들의 전통을 감히 범하냐. 그래서 이걸 비난까지 합니다. 잘못한 거라고 말하기까지 하는 거예요. 이게 순식간에 단지 좋은 것에 지나지 않는 것이 정죄의 대상으로 바뀌는 거예요. 왜 이렇게 안 하냐고. 아주 위험한 거죠. 손을 씻고 먹는 것은 좋은 것입니다. 틀림이 없어요. 좋아요. 그러나 이거를 마치 당연한 복음처럼 들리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우리가 복음의 열정이 있어야 되겠습니까? 인간의 지혜의 열정이 있어야 되겠습니까? 손을 씻고 먹는 거는 아무리 좋아도 사람의 전통일 뿐입니다. 아무리 좋아도 복음이 될 수가 없어요. 우리 이거 분별해야 됩니다. 교회에서 복음이 아닌 걸 복음처럼 들고 와서 이것이 좋은 것이다, 마치 복음처럼 말하면서 이렇게 안 하면 큰 죄를 범하듯이 이야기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복음을 훼손합니다. 사람들을 헷갈리게 만들어요. 이걸 뭘 따라가야 되게 할지. 복음을 따라가게 해야 됩니다. 그것이 오늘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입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일 절, 그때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으로부터 예수께 나와 이르되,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와서 말하면 아주 굉장한 걸 말하는 것 같잖아요. 와서 말한다는 게 무엇이냐? 왜 손 안 씻냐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냐? 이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되겠습니다. 이게 아니라 왜 손 안 씻냐는 거예요. 이 절 말씀도 보시면 당신의 제자들이 어찌하여 장로들의 전통을 범하나이까? 떡 먹을 때에 손을 씻지 아니하나이다. 이게 얼마나 복음을 훼손하는 겁니까? 이 바리새인들은 또 어떻게까지 얘기하냐면 하나님께 이거 드려야 되겠다라고 말하기만 하면 부모님을 섬기지 않아도 된다라고까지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드리는 게 좋은 겁니까? 나쁜 겁니까? 좋은 거죠. 하나님께 드리는 게 왜 나쁜 겁니까? 하나님께 드리는 건 좋은 거예요.
그런데 그 좋은 것을 그들이 원하는 대로 전통을 세워서 하나님께 드리기만 한다고 말하기만 하면 부모님을 섬기지 않아도 괜찮다. 이거는 부모님께 드리지 못한다. 부모님께 이게 꼭 필요한 것이 된다 할지라도 이거는 하나님께 이미 드리겠다고 내가 말했기 때문에 내가 부모님을 이것으로 섬길 수가 없다. 그래도 괜찮다. 이건 더 이상 복음이 아니에요. 이거는 좋은 것처럼 들리게 해서 사람의 전통을 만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내 부모를 공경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이게 복음인 거예요. 매우 좋게 들린다고요. 매우 좋게 들리니까 아, 이거 정말 좋은가 보다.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면 그냥 인간의 지혜일 뿐이다라는 거예요. 인간의 지혜를 복음과 헷갈리게 만들면은 안 된다라는 거예요. 예, 아주 위험하게 될 수 있습니다. 그게 문제예요. 예, 그것 때문에 사람들이 교회에 복음이 아니라 엉뚱한 것들을 따라가게 하고 이단이 생기는 거죠. 오늘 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 예, 한번 잠깐 보시겠습니다. 삼 절입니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어찌하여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느냐. 예, 어떻게 자기들의 전통이 하나님의 계명이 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너희들은 지금 그렇게 하고 있다는 거예요. 예, 사 절 하나님이 이르셨을 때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시고 또 아버지나 어머니를 비방하는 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하리라 하셨거늘. 오 절 너희는 이르되 누구든지 아버지에게나 어머니에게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하기만 하면, 하나님께 드리지도 않아요. 말로만 그렇게 하는 거예요. 예, 이게 하나님께 드리려고 하기 때문에 부모님을 섬기려고 해도 이것으로 섬기지를 못하겠습니다. 이렇게 말로만 한다는 거죠. 하나님께 드린다고 하는 게 어떻게 나쁜 게 될 수 있겠습니까? 그거 좋은 거죠. 그러나 그걸 이렇게 바꾼다는 거예요. 그래서 육 절, 그 부모를 공경할 것이 없다 하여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는도다. 그러니까 좋은 것으로, 인간의 지혜로, 자신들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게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복음을 망가뜨린다는 거예요.
예, 아무리 좋아도 복음이 될 수는 없습니다. 예, 아무리 지혜로운 것이라고 해도 그것 자체가 복음은 아니에요. 오히려 주님께서는 이런 것들이 맹인이 맹인을 인도하는 게 된다는 거예요. 좋다고 해서 이걸로 사람들을 이끌어가면 맹인이 맹인을 인도하는 꼴이 된다는 거예요. 야, 손 씻고 먹는 거 얼마나 좋냐. 건강에 좋잖아. 이게 복음이야. 이게 되게 복음이 될 수 있겠습니까? 이걸로 사람들을 이끌어가면 되겠냐는 거예요. 맹인이 맹인을 인도해서 결국은 구덩이에 빠진다. 복음이 아닌데, 복음이 아닌데 이걸로 인도를 하면 안 되죠. 이걸로 인도를 하면 결국에는 복음이 아니기 때문에 구덩이에 빠지게 만든다는 거예요. 그건 단지 좋은 것일 뿐이에요. 인도하는 힘과 능력은 복음이에요. 복음에서 나오는 겁니다. 그거는 저 세상에서 뭐 손 씻고 먹고 안 먹고는 저 세상에서 한다 할지라도 교회에서 마치 그것이 복음인 양 해서는 안 된다. 십사 절 말씀입니다. 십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냥 두라. 그들은 맹인이 되어 맹인을 인도하는 자로다. 그러니까 복음에 눈뜨지 못하고 인간의 지혜에 눈뜨니까 맹인이 되는 거죠. 예. 실컷 복음으로 말하면 인간의 지혜를 가져온다? 맹인이에요. 예. 맹인이 되어 맹인을 인도하는 자로다. 만일 맹인이 맹인을 인도하면 둘이 다 구덩이에 빠지리라. 예. 좋은 것으로 사람을 끌려고 하면 안 됩니다. 지혜로운 것이라고 해서 사람을 인도하려고 하면 안 돼요. 복음입니다. 정신 바짝 차려야 됩니다, 우리. 요즘 세상에 좋은 게 한두 가지입니까? 그 좋은 거 가지고 사람들 끌려고 하는 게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교회로 그 좋은 것들 가지고 이게 얼마나 좋냐 끌고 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교회가? 아니, 손 씻고 먹는 거 싫어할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건 나쁘다고 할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근데 그건 복음이 아니에요. 그 구덩이에 빠집니다. 복음이 아닌 걸로 사람들을 자꾸 끌고 가려고 하면 구덩이에 다 빠뜨리는 거예요. 전부 다 구덩이에 빠집니다.
사람이 만든 계명이나 지혜는 아무리 좋아도 맹인의 지혜에 불과합니다. 그건 맹인의 지혜예요. 그걸 못 깨달았다면 아직도 맹인인 거예요. 야, 이건 내가 써보니까 너무 좋더라. 그러면서 사람들에게 그걸 마치 복음인 양 이야기하고 다니면 그건 아직도 맹인인 거예요. 사람의 지혜는 사람의 영혼을 인도할 능력이 없어요. 사람의 어떤 한 부분은 좋게 해줄 수가 있어요. 그러나 영혼을 인도할 능력은 없습니다. 그건 복음이에요. 그건 복음입니다. 복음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뿐이에요. 손 씻지 않고 먹으면 건강에 나쁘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얼마나 좋은 겁니까? 바리새인들이 틀린 말 했습니까? 맞는 말 했지요. 하지만 복음은 아니다. 영혼을 인도하는 주님을 만나게 못한다는 거예요. 그걸로는. 아무리 손 씻어도 그걸로 하나님 만납니까? 균형 잡힌 식단으로 먹으면 좋죠. 그렇다고 균형 잡힌 식단이 복음입니까? 그게 복음이냐고요. 그걸로 하나님 만나고 그걸로 천국 가냐고요. 그걸로 사람들 인도하려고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이단들이 그런 거 이용하는 거예요. 이단들이 신천지가 하는 게 예, 좋은 콘서트 보여주고 이 콘서트로 음악에 평안을 주니 얼마나 좋은 거냐. 사람들을 모으는 방법이에요. 좋은 프로그램들을 많이 만들어요. 야, 이렇게 하면은 우리의 영혼의 건강에 좋다. 온갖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만들어서 좋은 것이다라고 선전하고 다니면서 그걸로 사람들을 꿰는데 사람들이 여기에 너무 약해져 있어요. 복음으로 진리를 분별하는 것은 약하고 좋은 프로그램들과 좋은 식단과 좋은 것들에게만 귀가 열려 있어서 그렇다고 하면 그게 복음인 줄 알고 다 따라간다는 거죠. 그런 것 좋은지 누가 모릅니까? 그러나 진짜 중요한 거는 복음이라는 거예요. 그런 것 따라가다가 다 구덩이에 빠진다. 다 신천지로 가고, 다 하나님의 교회라는 데 가고, 예, 저 구원파로 가고, 저 통일교로 가고. 아니, 통일을 싫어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가정의 평화를 싫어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런 거 따라가다가 결국은 다 구덩이에 빠지는 거예요. 복음을 얘기해줘도 지금 시간이 부족하다. 복음을 말해줘도 지금 시간이 부족하다. 그래서 영혼을 인도하는 능력과 혼동해서는 안 된다. 혼동해서는 안 된다. 이단이 그런 걸로 많은 영혼을 낚아채고 멀어지게 한다. 좋은 것과 복음의 차이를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된다. 그래서 칠 절과 구 절의 말씀을 저희가 또 같이 함께 보시겠습니다. 칠 절과 구 절의 말씀입니다. 외식, 칠 절입니다. 외식하는 자들아, 이사야가 너희에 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일렀으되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아니, 입술로 그렇게 말하는데 왜 마음이 멀어질까? 이게 사람의 지혜를 복음처럼 믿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예. 마음이 왜 도대체 멀어질까? 아니, 그렇게 신앙생활 오래 했는데 입술로도 그렇게 고백을 많이 했는데 왜 마음이 멀어질까? 좋은 것만 따라가니까 그런 거예요. 복음이 뭔지를 모르는 거예요, 아직. 복음이 중요하다는 거를 모르고 교회를 좋은 거 따라가는 곳으로 생각하게 만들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구 절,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그 경배가 다 헛되다는 거예요. 아무리 경배 오래 하고 예배 오래 드려도 사망의, 사람의 계명으로 좋은 것만 따라가게 만들면 안 된다는 거예요. 복음을 사랑하게 해야지. 오늘 함께 말씀 보셨습니다. 헛되이 경배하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복음을 분별할 수 있는 것, 좋은 것, 지혜로운 것이라고 미혹되면 안 됩니다. 그것이 우리를 인도할 복음인지 알게 해주십시오. 오늘 우리가 복음을 따라가게 해주시고 우리의 영혼을 인도할 복음인지 분별할 수 있는 자들이 되게 해주십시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